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우리 도지코인이 에이다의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 꾸준히 상승하면서 이제는 리플의 자리까지 넘보고 있는데요. 하락세 전환 이후 다시 추세를 회복한 우리 도지코인, 다가올 호재들로 인해 엄청난 상승이 기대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도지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낼 수 있을지 매수 매도 전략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코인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 부족한 수익 전부 해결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만을 생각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장 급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소통방 멤버분들과 함께 폴리메시 목표가였던 칠백 원 구간에서 일 차 익절 진행하였고 하이파이 천사백 원 도달로 매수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시드가 크게 점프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삼월 십일일 우리 소통방에서 넴코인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사십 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매매를 시작했을 때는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을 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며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봤고 제가 했던 실수는 여러분들이 거쳐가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한다면 불장 수익 무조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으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하락 추세 전환 이후 노란색 삼십일 선 부근에서 빠르게 말아 올려주면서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직 이백육십 원 구간 저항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힘을 모아주고 있지만 이평선의 정배열 흐름이 깨지지 않았고 이미 눌림으로 힘을 축적한 만큼 이번에 이백육십 원 구간을 넘기고 일봉 마감으로 안착해준다면 그때부터 엄청난 상승이 가능합니다.
일주일 뒤인 사월은 도지코인의 호재들이 많아서 기대가 되는 달인데요. 당장 다음 주인 사월 일일은 코인베이스의 도지코인 선물 상장이 되는 날입니다. 이번 상장으로 도지코인으로 신규 자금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일은 도지데이로 도지코인의 가격을 일 달러까지 끌어올리자는 캠페인을 했었던 날인데요. 그런데 이십일 년도 도지데이 날짜를 보면 이날 오히려 이십 퍼센트가량 가격이 하락하였습니다. 세력들이 도지데이를 맞아 도지코인을 높은 가격에 매도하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선동한 것으로 의심이 되는데요. 도지데이가 오기 전 일주일 동안 이백팔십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보여주었고 도지데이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켜 매도 물량을 털어낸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매수해서 도지데이가 오기 전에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가는 전략으로 대응해야겠습니다. 아직은 우리 도지코인이 이백육십 원 위로 가격 안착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진입하지 않고 칠 일선에서 삼십 일선 사이인 이백십 원에서 이백삼십 원 구간에서 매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 상승 펌핑 시 최소 삼백 원에서 사백 원 구간까지는 가볍게 상승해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가나 목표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신규 멤버분들을 위한 피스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삼월 십칠일에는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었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